뭐 하는 친구들이 많구나. 또 누구 있니? 성규? 성경이 왔어요? 김성규 씨 오셨다고요? 어디? 글이 안 보이는데? 어디 있어요, 김성규 씨? 대답 좀 해봐요. 김성규 씨, 지금도 듣고 계신가요? 대답 좀 해봐요. 댓글이 안 보이는데? 어디 있는 거야? 뭐 보이지가 않네? 왜 안 보이지? 글이? 아, 예, 여기 있네. 이거요? 형 아이디 이건가? 삼오칠? 기우 삼오칠인가? 진짜 성규 씨예요? 아, 성규 아니잖아요. 저 아이디가 성경이야? 나야, 이게 성경이야? 저 사진, 저게 성경이 아닌데? 사진이? 저게 어떻게 김성규 씨예요? 저 사진 저 성규 씨 맞아요? 사기 아니에요, 사기? 저거? 저, 저 양복 입고 있는 거? 아, 맞아요? 아, 퇴사인데. 아, 퇴사를 저도 뭐 아직 안 해봐가지고 회사를. 아니, 뭐 기사가 났더라고요. 이제, 어, 김성규 씨가 울림을 퇴사한다고. 근데 오래 다니긴 했다. 십 년을 다니셨잖아요. 어우, 회사 십 년이면은 퇴직금 안 나오나? 퇴직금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이 정도면? 성규 오빠 퇴직금 받았어요. 아니, 퇴직금이 어딨어요? <laughs> 저희는 퇴직금이 없죠. 예. 뭐 맨날 전화통화 하잖아요. 저랑. 전화통화를 하고 있고. 성규 씨 앞길을 또 이제 제가 함께 할 거니까 뭐 여러분들은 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. 어디 갔어요, 김성규 씨? 어? 어? 이거 옛날에 성경이랑 불렀던 노래인데? 이거 옛날에 형이랑 불렀던 노래잖아. 여기 형 파트였나? 그래 그랬었지. 다음에 같이 또 부르자. <laughs> 좋아요, 좋아요. 좋습니다. 다음에 같이 합방을 하라고요? 이거 어떻게 초대해요? 김성규 씨도 말할 수 있게 이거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 없나요? 그냥 둘이 합방해주면 안 되나요? 어, 그럼 만나야 되잖아요. 초대가 돼요? 어떻게 초대? 그거 성규 오빠가 라이브 요청하면 나한테 요청해봐요. 어, 만나기는 좀 그렇지, 이 시간에. 일요일 열 시에 어떻게 형을 만나. <laughs> 아니, 요청을 이거 해, 해봐, 형. 아, 저 형 폰뱅이라. <laughs> 답답하다, 답답해. 누가 좀 알려줘라. 보냈다고? 어디? 안 보이는데? 어, 라이브 방송에 규님 초대. 됐다, 됐다. 받아봐, 받아봐, 이거. 이렇게 하면 둘이 대화가 된다고? 규 삼오칠님을 기다리는 중. 빨리 받아봐. 딴짓하네, 이거. 아니, 받아보세요, 제발. 집착하게 하지 마. 아, 왜 안 받아? 안 받는데? 내가 지금 보냈는데? 요청을? 라이브 방송 형을 초대할 수가 있네. 내가 형 아이디 누르고. 자, 기다리는 중. 다시 하라고? 다시 내가 눌렀는데? 잠깐만. 요청 보내기. 했어. 아, 아니, 기다리는 중이래. 했어, 했어. 다시 했어. 요청 계속 보냈는데 이거 보여요? 어? 됐다. <laughs> 이거 뭐야?
뭐야, 된 거야?
뭐야, 이거 되네.